안녕하세요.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조금 특수한 경우인데요. 캡처보드와 같이 바탕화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방송에서 롤을 하실 때 보면 롤 클라이언트 크기가 아담한 편이라 뒤편의 바탕화면 일부가 보입니다. 원컴의 경우엔 게임 캡처나 윈도우 캡처로 보이지 않게 할 수 있지만 투컴의 경우처럼 캡처보드를 사용할 땐 그게 조금 힘듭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쓸데없는 팁을 소개할까 합니다. 자, 롤 클라이언트 우측 상단을 보시면 톱니바퀴 아이콘이 있는데요. 바로 창 크기를 정할 수 있는 메뉴에서 자신이 사용하는 바탕화면 해상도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 물론 완벽하진 않더라도 화면을 가득 채울 수가 있어서 방송화면을 정리하는 데 도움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쓸데없는 팁이었습니다. 깜빡하고 작업 표시줄 없애는 방법을 설명을 안 했네요. 작업 표시줄 우클릭을 하신 후 작업 표시줄 설정에 들어가신 후에 하단을 내리셔서 모든 디스플레이의 작업 표시줄 설정을 해제해주세요. 그런 후 작업 표시줄을 잠금 해제하신 후에 옆 모니터로 옮기시면 깔끔해집니다. 쉽죠? 감사합니다.